네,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선거가 아직 확정되지 않아서 국민께 큰 혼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칫 이대로라면 선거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사실 민주당은 일방적으로 불리한 선거구 획정위 원안을 그대로 처리하자고 여당 측에 제안을 했습니다. 선관위에서 제출한 획정위안은 사실 여당인 국민의힘에 일방적으로 유리한 매우 편파적인 안입니다. 우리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인구 기준을 적용하면 경기도 안산, 서울 노원, 서울 강남, 그리고 대구에서 한 석씩 감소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획정위는 여당 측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강남과 대구 의석은 그대로 유지하는 불공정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대신 경기도 부천과 전북의 의석을 감소시킨 겁니다. 또 의석 규모의 지역 간 형평성 문제도 큽니다. 지금 인구가 선거구 획정일 기준입니다. 인구가 330만 명인 부산은 18석인데 이에 반해서 298만 명으로 비슷한 규모인 인천은 13석에 불과합니다. 30만 명 차이에 무려 5석이 적은 것입니다. 획정위는 이런 불균형도 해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균형 발전과 농산어촌 대표성 강화를 위해 선거구의 증감은 가급적 도시지역을 우선적으로 고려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인구 소멸 지역인 전북의 의석을 줄였습니다. 민주당은 원칙도 없고 편파적이고 그리고 인구 소멸 지역에 대한 배려도 없는 이러한 여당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했던 선관위 획정위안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그동안 협상에 매우 비협조적이었고 기존의 획정위안을 고수하기만 했습니다. 결국 민주당은 획정위안이 매우 부당하고 우리 당내에서도 해당 지역의 의원들의 반대가 있었지만 눈앞에 닥친 국회의원 총선거를 무산시킬 수 없다는 의미에서 불리함을 감수하겠다고 입장을 밝힌 겁니다. 이는 무책임하게 선거구를 위헌 상태로 몰아가고 있는 여당과 달리 정말 솔로몬 재판에 어머니와 같은 입장으로 정한 것입니다. 애초 획정위안에 대한 민주당의 지적에 대해 국민의힘은 획정위안이 특정 정당의 유불리한 내용이 아니라면서 환영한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우리가 획정위 원안을 한다고 하니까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당의 입장은 뭡니까? 이번 4월 총선을 치르지 않겠다는 겁니까?
불공정한 획정위안의 수정안을 과감하게 제시하든가 아니면 획정위안을 받든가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빨리 입장을 정해서 오십시오. 자칫 29일 날 본회의에서 획정위안이 통과되지 못함으로 인해 4월 총선거가 정상적으로 실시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전적으로 정부 여당의 책임입니다. 우리 경제가 IMF 이후 25년 만에 최악입니다. 산업 상황을 보여주는 광공업 생산이 지난해 3.8% 감소해 1998년 이후 25년 만에 최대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IMF와 같은 충격이 없는데도 이러한 상황에 이른 것은 윤석열 정부 경제 실패 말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자체가 경제 최대 리스크입니다. 지역별로는 부산이 마이너스 9.6%, 경기가 마이너스 8.3%, 충북이 마이너스 6.6% 등 전국 17개 시도 중 15개 시도의 생산이 줄어들었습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 전자부품이 마이너스 8.5%, 화학제품이 마이너스 10.6%, 기계장비가 마이너스 7.8%로 핵심 산업을 중심으로 대폭 감소가 이루어졌습니다. 생산뿐만 아닙니다. 수출과 소비도 함께 쪼그라들었습니다. 옆에 홍성국 의원님 계시지만 본격적인 위축사회로 들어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수출은 전국적으로 7.5% 감소했는데 충남이 무려 26.1% 줄어든 것을 비롯해서 세종 23%, 충북이 14%, 전북이 14%, 경북이 12.5%를 각각 줄어들었습니다. 물가는 22년에 이어 2년 연속 3% 넘게 올랐습니다. 특히 전기, 가스, 수도요금은 20% 이상 폭등하고 가공식품, 외식 등 소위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된 물가가 대폭 올라 서민과 중산층 생활에 직격탄을 이룬 것입니다. 이로 인해 소매 판매도 마이너스 1.4%를 기록했습니다. 경제와 민생에 무능한 정부만큼 국민에게 해로운 정부는 없습니다. 서민 중산층의 삶을 살리고 우리 경제 엔진이 다시 가동될 수 있도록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부의 경제 실패를 심판하는 선거야 됩니다. 위기 때마다 국민과 함께 경제를 살려낸 민주당입니다. IMF 경제를 넘어선 것도 민주당이고 지금 우리가 미래 먹거리인 벤처 산업의 근간을 만든 것도 민주당 정권 때 만든 것입니다. 일부 대기업과 초부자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대변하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버팀목이 될 수 있는 대안을 갖고 있는 민주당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경제는 민주당이 책임지고 합니다. 민주당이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국민에게 경제 희망의 등불을 밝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